안녕하세요, 연두콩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화장대랑 룸투어 영상을 찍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화장대랑 저의 방의 일부분을 찍어봤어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고 방을 안 치우고 찍었어요. <laughs> 그래도 솔직한 저의 사는 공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담아봤고요. 아무래도 잠자는 공간이나 이런 거 빼고 그냥 제가 영상 찍을 때 뒷배경이나 뭐 제가 좋아하는 인형들 그런 것들 담아봤고요. 좀 더럽고 <laughs> 정신없는 제 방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먼저 여기가 제가 촬영할 때 뒤에 보이는 그런 공간들이에요. 여기 그때 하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인형들인데 좀 인형들이 좀 추가가 됐죠. 여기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실바니아 패밀리라고 이렇게 얘는 햄스터 애기들이고 그때 팬미팅 때 구독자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예쁜 언니 팬분이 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얘는 쥐고 쥐 엄마랑 아가래요. 장보는 그런 실바니안 패밀리고 이것도 그때 팬미팅 때 팬분이 주셨어요. 귀여워요. 연두콩 콩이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원래 있었던 연두콩. 얘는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잘 모르겠는데 너무 그냥 귀여워가지고 제가 아가들을 되게 좋아해요. 인형들도 되게 좋아하고 해서 얘는 큐피일 거예요. 이름이 큐피인가? 그리고 저는 꽃도 되게 좋아해요. 드라이 플라워를 직접 사기도 하고 제가 직접 말린 거예요. 이런 예쁜 안개꽃 사서 직접 말리기도 해요. 그럼 아래 칸에 볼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캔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양키 캔들은 이거 미드나잇 자스민. 이거는 책 사니까 준 소이 캔들이었나? 한 번도 안 피웠고요. 이것도 친구가 선물로 준 캔들. 강아지 2마리, 양 1마리, 그리고 이건 킨더 초콜릿 그거 먹으니까 안에 들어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전시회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전시회 가서 꼭 팜플렛이나 그 전시회를 상징하는 또는 전시회를 해석하는 그런 것들 꼭 갖고 오는데 조그만 전시회였는데 거기 이렇게 성냥이 있더라고요. 이 문구가 되게 좀 마음에 들어서 갖고 왔거든요. 깔끔한 인테리어보다 되게 조잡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 개인적인 취향이라.
이거는 연두색 수국이에요. 제가 꽃 중에 가장 좋아하는 걸 꼽으라면 수국이에요. 근데 수국은 보통 거의 못 말리거든요. 그러니까 피었을 때만 되게 이쁘지 말리질 못해요. 말려도 이렇게 안 나와요. 색감이나 이렇게 꽃의 질감이 그대로 살아나진 않는데 그분께 물어보니까 이거를 색을 다 빼고 무슨 처리를 해서 이렇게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꽃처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잘 안 써서 그냥 이렇게 놓는 게 이쁘잖아요. 베네피트는 뭔가 그냥 이뻐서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는 포비. 제 친구 경아라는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좀 저는 좀 무섭더라고요. 좀 보여드릴게요. 인스타에서 이거 보고 <laughs> 놀라는 영상이 있어요. 제가 밥 먹을 때 옆에 두고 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저를 진짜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봐서 밥맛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눈빛을 쳐다보니까 이렇게 뭔가 다이어트 할 때 얘를 옆에 두고 밥을 먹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래는 제가 좋아하는 소이캔들, 미니 꽃들. 이거는 예전에 무슨 메이블린에서 마스카라 보내주셨을 때 옆에 있었던 꽃이고요. 이거는 플리마켓 같은 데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플리마켓에서 구입한 미니 꽃들. 이것도 핸드메이드 페어에서 구입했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다음에 옆에는 제 시리즈가 있고요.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꼽으라면 쉐딩 스틱이랑 프라이머 스틱이랑 픽스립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캔들이에요. 캔들을 되게 좋아해서 자주 피우고 또 내려가 볼게요. 얘 정리 안 했구나. 이게 딱 티가 나죠. <laughs> 웃긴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상처 시리즈나 뭐 미움받을 용기 시리즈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아무래도 저는 좀 소심하기도 하고 되게 힘들었을 때 이런 책들을 많이 읽었는데 전 제일 좋았던 책이 이 책이었어요. 너는 나에게 상처를 줄 수 없다라는 책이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은 이 보통의 존재라는 산문집이고 이렇게 제가 소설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집중력이 되게 떨어져요. 그래서 한 장에서 두 장 정도의 에세이가 담겨져 있는 책들을 가장 좋아하고 그렇다 보니 시집을 가장 좋아해요. 그런 짧은 시에서 느끼는 울림 같은 거? 그게 되게 좋거든요. 독립출판물도 되게 좋아하고 이것도 구독자분이 읽다가 팬미팅 때 언니 생각이 나서 가져왔다고 선물로 주신 거고 제주 버스 여행, 이 책 제주 버스 여행을 진짜 했잖아요. 혼자서. 정말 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이 책은 괜찮아라는 책인데요. 보면 괜찮아라는 말밖에 없어요. 그림이랑 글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많은 울림이 돼서 다가오더라고요.
요새 읽고 있는 책은 내 옆에 있는 사람 어쩌다 어른 읽고 있어요. 옛날에 나왔던 거 한번 같이 볼까요? <laughs> 이때는 24살 대학생이었는데. 그리고 여기는 또 여기도 정리 하나도 안 한 게 티가 나죠. <laughs> 여기는 제 주방? 주방이라고 하기도 뭐하지. 이렇게 조그만한 부엌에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여기다가 제가 차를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해요. 지금은 여름이라 잘 타먹지는 않는데 겨울만 되면 환장하고 티를 엄청 좋아하고 젤리도 좋아해요. 많이 사야 될 것 같고 이거 베트남 커피? 차? 그리고 가끔씩 먹는 고구마 있고 뒤에 보시면 비타민C 하나도 안 먹고요. 영양제도 하나도 안 먹고 사놓고 뭐 하는 짓인지 이게 유산균인데 이것도 잘 안 먹어요. 사놓고 안 먹는 것들이 많아요. 그냥 잘 안 챙겨 먹어요, 잘. 근데 앞으로는 좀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점점 힘들더라고요. 이런 소화 기능이 되게 약해요. 스트레스 받으면 소화부터 안 되는 스타일이라 한의원에서 지은 거 먹고 있어요. 화병약 같은 <laughs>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약들도 먹고 있고요. 이거는 무슨 변비에 좋다고 <laughs> 변비 고백, 갑자기 또 변비 고백하고 있네. 변비에 좋다고 해서 이것도 구입을 해봤는데 겁이 나서 솔직히 못 먹겠어요. 이거 먹으면은 갑자기 설사하고 이게 센나라는 성분이 그게 설사를 유발하는 성분이래요. 그 센나라는 성분이 아니라 뭔가 풀인가? 녹차 같은 그런 걸 거예요. 근데 많이는 못 먹겠어요. 왜냐면은 얘 덕을 많이 봐서 나중에 장무력증이나 이런 게 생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 한 달 정도 먹고 제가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이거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주방이 하나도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연두콩 주방입니다. 네, 영상이 너무너무 길어져서 2탄에서 다시 만나요, 우리. 안녕!